이거는 실질적으로 문제가 있는데 세금을 못 내고 법인 자격이 박탈될 정도로 체납이 있다라는 거가 그러면 그렇게까지 능력이 있는 회사인데 그러니까 무슨 이게 약간 본인이 능력이 출중해서 뭐 집에서 일을 하시긴 하지만 그래도 뭐 전 세계적으로 막 뭐 H공대처럼 모여라 하면 쫙 모일 수 있는 그런 회사인데 그렇게 능력이 있으면 왜 체납을 했으며 두 번째로 그렇게까지 영업을 이제 소규모로밖에 못하는 게 몇 년이나 지속됐으면 최신 정보나 최신의 능력은 갖고 있는 것인가 그런 의문이 있고 또 마지막으로 어쨌거나 석유공사 우리나라 공기업 중에서 굉장히 큰 회사인데요.
그렇죠. 예. 그래. 음. 그렇죠.
이 회사의 용역을 체납 상태인 회사가 맡았다는 게 저는 굉장히 비리 위험이 있다고 봐요.
그러니까.
저는 법적으로 이거 사실은 어디 그 주민센터 사업 하나 쫙 조그만 거 딸 때도 청소 용역 딸 때도 체납 경력 있으면 못해요.
예. 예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죠.
근데 이 회사는 무슨 무슨 백으로 또는 무슨 능력이 그렇게 있어서 체납까지 돼 있는 상태인데 석유공사라는 큰 공기업과 이렇게 중요한 계약을 땄냐는 거예요.
체납.